동명사에 대해서 알아보자. 동명사는 동사의 원형에다 ing를 붙이는 거야. 동사의 원형이라는 동사 원래 형태. 자, 위에 예문 보면 It's not hard work, it's working hard. 거기서 오른쪽 문장에 보면 work에다 원래 형태가 work인데 거기다 ing를 붙인 거야. 그리고 해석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동사를 명사화 시켰다 그래서 동명사야. 자, 두 번째 문장 The most important thing is, 가장 중요한 것은 doing our best. 여기서도 doing이 doing, doing이 do에다 ing를 붙인 동명사야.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해석되면 동명사라는 것이야. 그런데 같은 ing 형태지만 자, 현재 진행 상태, 그러니까 형용사죠. 진행의 상태, 명사가 아니라 진행의 상태를 말하는 ing도 있어. 그래서 밑에 세 가지 문장이 나오는데 My sister is listening to music. 자, listen에다가 ing를 붙였어. 자, 이거는 동명사가 아니라 현재 분사, 현재 진행형이야, 진행형. 자, 지금 음악을 듣고 있다는 거야. 듣고 있다. 자, is 플러스 listen에다 ing를 붙인 거는 진행형이야. 그래서 음악을 듣고 있다. 자, there is a sleeping giant there. 자, giant 거인이지. 근데 sleep, 잠자다에다 ing 붙여서 지금 자고 있는 상태야. 이거는 진행형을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은 바로 my hobby, my hobby, 내 취미는 my hobby 배웠지. is listening to music. 음악을 듣는 것이다. 자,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되지. 이걸 동명사라고 해. 자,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이 목적이 됐을 때, 행동을 목적으로 했을 때 ing 형태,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가 있어. 그런 동사가 enjoy. 자, enjoy 따라해. enjoy, finish, finish. enjoy는 즐기다, finish, 끝내다, finish. mind. 자, 마음에 꺼린다 이런 말이야. mind. stop, 그만두다, stop. 이런 것들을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해. 예를 들어서 I enjoy dancing. 자, dance에다가 e를 빼고 ing를 붙였어. E가 끝에 나오면 ing를 붙이지. 자, 나는 즐기다 I enjoy dancing. Ing 형태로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즐깁니다. 춤추는 것을. 그래서 동명사를 목적으로 한다는 거고.
두 번째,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첫 번째 plan, plan, 계획하다. plan. 그러니까 plan to 이렇게 된다고. 그다음 want, 원한다. want, want to 이렇게 되고 wish, wish 바란다. wish. 그다음 hope, hope 역시 바란다, 희망한다. choose, choose, choose to 선택한다. 그래서 이런 건 to 부정사, to 부정사란 건 to의 동사 원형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춤을 추고 싶다. I want to dance 이렇게 돼. 합쳐서 I want to dance. 자, to에다가 dance라는 원형이 썼지. 자, 이런 것들은 주로 미래에 대한 법, 미래에 대한 것들은 to 부정사를 써요. 미래에 대한 것들.